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뉴스입니다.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수도권 이 단계, 비수도권 일 점 오 단계를 사월 십이일 영 시부터 오월 이일 이십사 시까지 삼 주간 유지하되 위험한 시설이나 행위 등에 대한 방역 조치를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자체는 감염 상황, 방역 여건 등을 고려하여 거리두기 상향을 하도록 합니다. 수도권과 부산의 유흥시설, 노래 연습장, 실내 체육시설 등은 집합 금지하며 식당, 카페, 영화관, 피씨방 등은 운영시간을 제한합니다. 한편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는 그대로 유지하며 동거가족이나 직계가족, 상견례, 영유아 등 예외 적용 사항은 유지합니다. 마스크 착용 지침도 강화하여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차등 적용하던 것을 거리두기 단계와 상관없이 실내 전체에서, 실외에서는 이 미터 이상 거리 유지가 되지 않거나 집회, 공연, 행사 등 다중이 모일 때에는 마스크를 항시 착용해야 합니다. 수도권 지역의 경우 의사나 약사에게 진단검사를 권고받은 자는 사십팔 시간 이내 진단검사를 받도록 행정명령을 삼 주간 시행합니다. 미이행하여 감염이 확인되는 경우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벌칙, 벌금 이백만 원 및 치료비나 생계비 지원에서 배제하고 구상권 청구 등을 적용합니다. 함께하는 세상, 성숙된 시민의식으로 정부의 방역 지침에 잘 따르면서 코로나십구 이겨냅시다. 이것으로 이 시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였습니다.